최근 발생한 정관신도시 정전사고와 관련해 산업통상자원부가 27일과 28일 이틀간 주식회사 부산정관에너지 실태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실태조사에는 기장군과 정관주민대표가 참여했습니다. 조사단은 지난 17일 발생한 정전사고의 원인과 정관에너지가 취한 대응조치 등에 대해 상세히 조사하고 이에 근거한 재발방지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산업부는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조사된 내용을 정리해 관련 기관과 주민에게 알릴 계획입니다. 이번 조사에 참여한 기장군에서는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한 품질관리 체계를 개선하고 운영 능력을 제고해 줄 것을 정관에너지 측에 건의했습니다. 또 정관에너지의 안정적 전력 공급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인 지원 방안을 정부에서 적극 검토해 줄 것을 산업부에 건의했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주민대표들은 추가 설치한 변압기와 설비 증설로 재발방지 체계를 갖췄다고는 하지만 대책위원회가 주관하는 민관 합동조사단이 한 번 더 점검할 예정이라며 정관에너지 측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어 주민들의 피해와 불안감을 유발하는 순간정전까지도 철저히 관리감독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주민대표들은 이번 사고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보상에도 최선을 다해주길 요청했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정관 신도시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정전 방지를 위해 적극 나설 것이라며 정관에너지와 정관 주민들 간에 보다 긴밀한 소통을 위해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채널e뉴스 한재일입니다.